네, 안녕하십니까. 저먼카라반입니다. 2020년식 아드리아 아도라 572UT 중고 매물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해당 모델은 20년 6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지금 만 3년 정도 지난 572UT입니다. 명실상부한 베스트셀러죠. 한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카라반 중에 하나입니다. 11자 침대에 독립 샤워 부스가 있는 이 모델은 레이아웃도 좋을 뿐더러 기본적으로 알데 보일러 기본 적용된 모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많죠. 그리고 파노라마 루프 디자인도 좋고 이제 실내도 북유럽 감성의 카라반이라 인기가 많았던 그런 모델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인기가 많고요. 자, 상태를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중고 카라반이기 때문에 자세한 리뷰보다는 상태 설명 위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노라마 루프하고 전면창 상태 양호하고요. 요게 과거에 파노라마 루프와 전면창이 크랙 이슈가 좀 있어서 크랙이 있는 차들이 종종 있는데, 이 차량은 크랙 방지 시공해 가지고 출고를 했어서 지금까지 상태가 아주 괜찮습니다. 가스통 락커도 정상적으로 기능 잘 작동하고요. 앞에 가스통 두 개하고 실외기, 가정용 에어컨이 달려 있는데, 지금 신형에는 이제 가정용 에어컨 장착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 루프형을 달고 있지만, 이 당시에는 실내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가정용 에어컨 시공이 가능했기 때문에 가정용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스통 두 개, 플라스틱통 하나, 철제통 하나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네요. A-프레임 커플러, 좀 점검해 본 결과 마찰 패드도 지금 양호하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측면을 살펴보시면은 이제 패널이나 데칼 이런 외관상 흠집이 있는 부분은 없고요. 다만 이제 한 3년 정도 지나고 세월이 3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외관상 이렇게 이제 물때 자국은 좀 남아 있네요. 그리고 출입문 어닝 등이 이빨이 좀 한 3개 정도 나가 있네요. 저거는 교체 가능하니까. 아니면 위에 LED 바가 쭉 있기 때문에 저거는 정상적으로 아주 잘 들어오고 있고요. 툴레 루프 어닝 4.5m짜리 어닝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사용을 별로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외관에서 보시면 앞쪽에는 이제 외부 샤워기, 한전 인입구하고 외부 TV 멀티 아울렛 모두 정상적으로 기능 잘 작동하고 있고요. 외관상 세월의 흔적으로 물때가 좀 있는 것 빼고는 아주 양호합니다. 자, 후면도 보시겠습니다.
자, 무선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패널이나 범퍼, 후미등 모두 다 작동 잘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화면상으로 보시기에도 전반적으로 컨디션 양호하고 깨끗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좌측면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뭐 흠집이 있거나 한 부분은 전혀 없고 그냥 이렇게 물때가 좀 있는 거 정도. 아마 뭐 이런 차들은 이제 만약에 출고하시게 된다면은 뭐 스팀 세차나 이런 것들 한번 해가지고 때를 한번 쫙 빼고 나면은 또 아주 새 차를 타는 그런 기분으로 차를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하기 때문에. 실내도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아도라 572UT 실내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전면부 거실 부분이죠. 파노라마 창과 전면 창은 지금 실내에서 조명 분위기를 살펴보기 위해서 좀 다 차광을 해 놓은 상태고요. 보시면 가구도 보면은 다 어디 파손이 되거나 작동이 안 되는 부분 없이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방 쪽도 보시면 3구 가스 버너, 가스 버너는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네. 싱크볼. 저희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중고차 들어오면은 한 30여 가지 기능 점검을 하기 때문에 이런 방금 또 테스트 하느냐고 물을 썼던 흔적이 좀 있네요. 당시 572UT는 이쪽 주방 쪽 아도라 20년식까지의 아도라 모델은 이 주방 쪽 디자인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뒤쪽에 조명이 이렇게 들어오는 게 은은하게 아주 그럴싸합니다. 예. 그리고 알데보일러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예. 도어도 상태 양호하고, 24인치 LG 모니터, TV 모니터가 달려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주방 위에는 전자레인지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위에 이제 에어컨 실내기를 설치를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에어컨이 딱 실내기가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이쪽에 설치밖에는 안 됐었는데 당시에 이 공간이 좁아가지고 굉장히 시공이 힘들었던 기억이 많이 납니다. 지금 신형에는 이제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자, 그리고 후면부 쪽에 침실을 보시면은 이제 11자 침대고, 저먼카라반에서 개발한 여기 확장 롤 베드 여기까지 이제 시공이 돼 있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확장 침대 쿠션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요 침대 매트리스가 조금 이염이 있습니다. 예, 조금, 요거는 이제 뭐 탈거해서 세탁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커버를 또 새로 씌우셔서 사용하시면은 안 보이니까 괜찮겠죠. 자, 뭐 쿠션류도 있고요. 예, 그리고 화장실 쪽, 세면대, 변기, 그리고 독립 샤워부스, 이 모델의 이제 자랑이죠. 아쿠아롤도 있고. 자, 대략적으로 차량의 상태를 보여드리는 거 위주로 소개를 드렸는데요. 실물이 궁금하시면은 저먼카라반에 방문해 주시면은 지금 전시가 돼 있으니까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기본적인 옵션은 모두 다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출고하셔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의 카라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먼카라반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상세한 제원이나 가격 이런 것들은 영상 말미에 저희 카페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은 제원, 가격, 기타 상세한 사진 등 자세하게 요 판매 페이지가 있으니까 그쪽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